이제 여기다 올릴 거예요. 이따가 유튜브에도 감사, 열전, 알고 실천하자. 이게 바로 행정사로 해야 될 일이더라고요. 여러분, 국가 공인 자격으로서 행정사를 받은 거 감사해야 돼요. 먼저. 그렇죠? 감사하고 이 자리에 나오시는 거예요. 근데 감사를 하다 보면은 행복이 온대요. 감사가 없 행복이다 이래요. 그렇죠? 여러분, 행정사 하면서 행복해야 돼요. 또 그렇잖아요. 그래서 감사로 행복을 열자. 행복의 문을 열자. 공인 행정사 자격을 받는 그래서 감사하고 이 교육에 오신 것도 감사해야 돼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앉아주시면 지금도 행복하고 앞으로도 행복을 열어갈 수 있습니다. 사. 사랑하자. 그죠? 사랑하자. 누구를 사랑해야 돼요? 국민을 사랑해야 돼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돼요. 그렇잖아요. 행정사법 일 조에도 국민의 편익을 위한다 됐어요. 그렇죠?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이건 행정사 짜증납니다. 그렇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이 또 사랑을 받아요. 그렇잖아요. 또 행정사 일도 사랑하세요, 여러분들이. 그렇죠? 사랑. 여러분 자신도 사랑해야 돼요. 행정사가 된 여러분 자신도 그렇죠. 리더십 이론에는 셀프 리더, 슈퍼 리더, servant leader, 쓰리에스 리더가 유명한 이론으로 대두했습니다. 최근에. 뭡니까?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어야 돼요. 셀프 리더. 그렇죠? 자기 자신의 관리를 잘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어때요? 자기 자신 건강관리도 잘해야 되잖아요. 사랑하려면. 여러분 실력관리, 지식관리도 잘해야 돼요. 그렇죠? 인간관계 관리도 잘해야 돼요. 그렇잖아요. 이런 사람이 성공합니다. 인간관계가 성공의 팔십오 퍼센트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오늘 아까 여러 소, 분 소개를 했지만 서로 좋은 관계 속에서 사랑하고 나가면 분명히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슈퍼 리더로서의 협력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슈퍼 리더. 여러분, 이 같이 모인 분들도 서로 협력해야 돼요. 또 servant leader 뭡니까? 섬기는, 아까 사랑과 같은 말입니다. 국민을 섬기는 자세로 일을 해야 돼요. 그렇죠? 우리 행정의 이론이 뭡니까? Public Administration Lawyer, 행정사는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렇죠? Public Administration이 뭡니까? 저는 행정학 공부, 공부하면서 서울대 행정대학에서 교수들이 오는 그 얘기를 해요. 바로 이거는 장관이라는, 목자라는 의미에서 유래했지만, minister, ministry는 장관, 목자라는 의미도 있지만 바로 섬기고 봉사한다. Servant, 그렇죠? 국민을 섬기는 자세다. 우리 행정사는 바로 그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행정사법 일 조의 목적에 국민의 편익을 도모한다. 그렇죠? 여기 딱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건전한 행정제도의 발전을 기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행정제도의 발전을 위해서는 저는 행정학 공부할 때 원서를 가지고 많이 했어요. 서울대 행정대학원에서. 그때는 외국 유학파들이 전부 교수로 오니까 원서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저는 사실 영어도 좀 서투르는데 원서를 가지고 하니까 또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행정사는, 아니, 그때는 행정공무원은 체인지 에이전트가 돼야 된다. 그게 무슨 말입니까? 변동역군이 돼야 된다. 그죠? 지금 사회가 얼마나 변화하고 있습니까? 변동역군이 돼야 돼요. 그렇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합니다. 지금 인공지능, 로봇 지능이 삼 차 인쇄술. 요즘 옛날에 뭐 그냥 프린트하는 거다 인쇄 달라요. 그렇죠? 다 조립해서 모형 만들어가지고 그냥 삼 차 인쇄. 그렇죠? 인터넷을 통한 요즘 행정사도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인터넷 기술도 있어야 돼요. 오늘 또 내가 아침에 종로 삼가에 오다 보니까 전부 뭐야? 핸드폰을 보고 앉았어요. 안 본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핸드폰을 통해서도 행정사를 많이 소개해야 됩니다. 그렇죠? 핸드폰을 많이 보니까. 그럼 이 시대에 맞춰야 되잖아요. 정보화 시대에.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바로 변동역군, 체인지 에이전트로서 여러분은 역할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마케팅도 그런 차원에서 해야 돼요. 마케팅. 저는 마케팅 잘한 분을 한번 봤는데 안타깝게도 지난 유월 삼십일 세상을 떠났다고 유튜브에 나왔어요. 제 이제 유튜브에 박완신 총장 유튜브 하니까 연결돼서 다 그 김영길 총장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그분이 처음에 한동대학의 총장으로 갈 때 나한테 찾아왔어요. 고등학생들 홍보를 좀 해달라. 제가 그때 당시에 소망교회 고등부 부장을 하고 있었거든요. 장로로서.